아이씨, 좀 차 좀 막아주고, 어? 조수석 쪽에 뭐가 있는지 봐주면 얼마나 좋아. 안녕하세요, 빠꾸왕 간디입니다. 자, 오늘은 사십 피트 수입 컨테이너를 상차를 해서 경기도 남양주시에 왔습니다. 배차를 어제 받았는데 그 오늘 목적지의 주소를 어제 로드뷰로 확인을 해보니까 아, 역시나 좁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제가 남양주를 다니면서 넓은 데를 다녔던 기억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 항상 남양주 다닐 때마다 다 좁고 후진으로 들어가고 어, 그리고 뭐 마당에서 돌려가지고 나오고 이게 안 됐던 것 같은데, 아, 오늘도 역시나 그런 현장인데, 여기 일단 남양주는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또 오늘 현장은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일단은 저쪽 앞에 보이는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어, 들어가다가 우측에 공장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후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조수석 방향으로 차를 꺾어서 들어가야겠죠. 아, 그런데 각도가 약간 대각선으로 비스듬하게 있어가지고 예, 조수석 방향으로 꺾으면은 차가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돌려가지고 운전석 방향으로 들어가야지 무조건 들어갈 수가 있는 각도인데,
약 사백 미터
일단은 현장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다 왔어요. 이제 여기 한 이백 미터 앞에 있는데, 이백 미터 앞에 있는 데서 여기서 이렇게 후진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자, 앞에서 돌려와야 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 자, 지금 들어가는 곳, 여기가 오늘의 현장인데, 자, 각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 방향으로는 절대 못 들어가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앞에서 돌려와야 되는데, 음, 화주한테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아이씨, 차를 돌려야 되는데, 아, 화주 또 시간 돼가지고 전화를 안 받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맞은편에 차 오는데 차 좀 막아주지. 에, 뒤에서 차 오면 또 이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내 뒤에 차 붙었나 모르겠네. 아이, 음, 다행이다. 뒤엔 차 없는 것 같아. 지금 맞은편에도 차 없고요. 지금 딱 각도 잡아서 후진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에이구야. 야, 여러분 수정을 해야 됩니다. 으아, 으아. 야, 한 번에 못 들어갑니다. 좁아가지고. 헤드를 이제 펴야 되는데 필 공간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일부러 더 과하게 꺾어준 다음에 그래서 왼쪽으로 하면서 앞으로 한번 가줬다가, 야, 앞으로 오지마, 오지마. 여기서 이제 또 한번 각을 또 접어주고, 자, 한 번만 더 수정합시다. 여유있게. 자, 이제 오른쪽으로 좀 헤드 필 공간이 생겨났죠? 이걸 한 번만 더 반복하는 겁니다. 좀 전에 했던 거를 한 번만 더 반복해서.
아이씨, 좀 차 좀 막아주고, 어? 조수석 쪽에 뭐가 있는지 봐주면 얼마나 좋아. 아, 이제 이제 헤드를 필 공간이 생겼죠? 아이씨, 나 너무 꺾었다. 하, 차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마음이 급해가지고 빨리 비켜줘야 된다는 생각에 서둘러 하다 보니까 음, 아이씨, 아이씨, 나, 아, 이거 너무 꺾었네. 이 다시 좀 펴줘야겠다. 아이. 아. 이제 나와서 봐주면 뭐하냐고요. 아까 차들이 오는 걸 막아주고 있어야지. 어, 이제 안 봐줘도 필요도 없는데 이제 알아서 다 들어갈 수 있는데 오른쪽으로 붙여야 되나 보다. 에, 컨테이너 문을 따라는데 문 따고 와가지고 다시 차 움직여야겠다. 아우, 추워. 이제, 이제 컨테이너 문 열었습니다. 이제 다시 들어갈 거예요. 제 예상한 대로 저쪽에 문이 열려 있는데 저쪽으로 맞춰서 오른쪽으로 붙여서 차를 대달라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 뺐다가 다시 우측으로 붙이려고 각을 만들어 주고 후진으로 다시. 이제 꼬리 쪽은 다 붙었어요. 이제 헤드 쪽 붙여주고 헤드 붙었으면 일자로 펴서 쭉 들어가면 오케이, 딱 맞았어.
스톱. 아, 차 다 됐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차를 댔고, 어, 제가 들어온 곳은 약간 경사가 있죠. 뭐 심한 경사는 아닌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와, 여기 수정한다고 타이어 비빈 자국 봐라. 우. 여기를 들어왔는데 꺾어서 들어오다가 샤시 다 꺾고서 헤드를 펴야 할 타이밍에 헤드가 펴지지 않아가지고 수정한다고. 아, 이 여기 차로 이거 높이 맞춰가지고 하나 보다. 오케이. 이게 뭐예요? 아, 쇼파. 쇼파라고 합니다. 어, 여기 따뜻한 모닥불 난로가 있어요. 드럼통에다가. 절대 쓰레기 소각하는 거 아닙니다. 이 옆에 나무 장작을 때우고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안에, 안에도 다 나무밖에 없네.